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은
아니지. 하나님 영광이 왜 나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음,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coughs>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먹지 말라.
하나님의 영광이 왜 나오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 아빠, 이거 좀 심해요.
응? 그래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아빠, 왜 아픈 것 같아.
맞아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